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우리 지금 먼바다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은 지금 오면서부터 멀미를 해가지고 컨디션이 무척 안 좋습니다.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이제 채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채비를 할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천천히 한번 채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365일 중에 300일을 하루에 진짜 최소 바다에 15시간 이상을 떠 있는데 그래도 멀미를 하는 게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여러분, 갈치 낚시는요, 낚시가 어려운 건 크게 없는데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채비하기가 조금 루어 낚시에 비해서 조금 어려워요. 번거롭다고 해야 될까? 루어 낚시는 사실 채비가 굉장히 다들 간단간단해서 금방 배우는 데 비해서 갈치 낚시는 대도 길고 이 채비할 때 손이 여러 번 가야 됩니다. 처음 채비만 잘해두시면 원줄을 끊는 삼치, 게삼치 습격이나 이런 걸 받지 않는 이상 그대로 다 쓰실 수 있어서 한두 번만 제대로 배우시면 돼요. 저도 이제 이 외줄 낚시 많이 다녀야 한 40회 정도밖에 안 다녔거든요. 아직 외줄 낚시 초보죠, 초보. 자, 낚싯대 연결을 하고 맨 마지막에 도래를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갈치용 집어등이 필요해요. 원래 저렴한 집어등 썼는데 이번에 조금 비싼 거 사봤어요. 이렇게 꽉 잠가주고, 꽉 잠가야 돼요, 여러분들. 집어등 꽉 안 잠그면 물 새서 집어등 망가져요. 꽉 잠그고 마지막에 도래에다가 집어등을 연결. 이 갈치 생미끼도 여러 가지 변형 채비들이 있어서 제가 사용하는 채비가 그냥 가장 기본으로 채비하는 법입니다, 여러분들. 자, 연결해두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낚싯대를 연결을 하세요. 갈치대는 낚싯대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자, 초리부터 연결을 일단 합니다. 집어등을 거꾸로 달았습니다, 여러분들. 반짝이가 밑으로 가야 되는데 거꾸로 달았네요. 자, 이렇게. 자, 펼쳐진 낚싯대를 자기 자리에 세웁니다.
이 전동릴 줄이 너무 길어서 걸치적거리니까 로드에 한번 묶겠습니다. 이럴 때도 필요한 게 케이블 타이, 역시 만능. 자, 그리고 전원 단자를 일단 연결을 할게요. 전원 단자는 플러스가 빨간색, 까만색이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를 위쪽에 꼽아줄 거예요. 전원 단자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각 좌석에 이렇게 전동릴을 연결할 수 있게 전원 단자가 있어요. 아래, 위. 자, 연결 완료. 그러면은 짜잔! 전동릴에 0점이 들어왔고요. 0점 세팅 할게요. 자, 나중에 대를 걷었을 때 집어등을 딱 잡거든요. 집어등을 잡고 딱 걸쳐지는 위치가 0점입니다. 0점. 자, 여기까지 로드 세팅이 완료됐고요. 지금 뭐 말로 하면 엄청 번거로워 보이지만 사실 뭐 별거 없어요. 똑같아요. 가위도 띄우고 그냥 대 거치하고 이게 끝입니다. <laughs> 뭘 거창하게 한 것 같지만 별거 한 게 없어요. 지금부터 채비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보통의 채비는 본인이 개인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 생미끼 같은 경우에는 봉돌은 보통 선사에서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 기둥줄입니다. 기둥줄. 짠. 자, 기둥줄 사용할 건데, 여기다가 바늘을 묶을 거예요. 이게 기둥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기둥줄에 묶어둘 바늘이 이렇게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늘은 2호 사용할 거예요. 길이 2m짜리. 2m는 조금 잘라낼 겁니다. 자, 바늘 2호짜리 사용을 할 거고요. 기둥줄은 1.8m 간격 10단 채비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근데 보통은 8단 채비나 10단 채비를 많이 쓰시고요. 제주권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깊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은 바늘을 달린 걸 쓴다고 하는데, 거제, 통영, 삼천포, 진해, 여수권까지 해서 보통은 유채비를 가장 많이 쓴다고 해요. 물론 고수님들은 각자의 채비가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채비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기둥줄부터 달아줄 겁니다. 기둥줄을 뜯어서, 자, 이제 기둥줄을 한번 풀어줄 건데요. 처음에 잘 푸셔야 돼요, 여러분들. 처음에 끝을 잡으면 계속 엉켜가면서 풀어야 되거든요. 처음 시작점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처음 시작점 잡고 자, 한번 풀어줄게요. 그대로 한번 풉니다. 안 돼요. 기둥줄을 최대한 가지런하게 동글동글 말아지게 풀어줘요. 바닥에 조금 가지런하게 계속 끝부분이 안 엉키게 제가 던져줄 겁니다. 기둥줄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첫 시작 부분 도래에다가 집어등을 연결할 거예요. 자, 시작 부분 도래에다가 집어등 연결할게요. 딱 연결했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배운 갈치낚시의 가장 중요한 매너? 기본? 중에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각 자리에 다른 조사님들의 이 기둥줄들은 절대 밟으면 안 됩니다. 이게 밟아서 엉키면 나중에 줄을 풀어낼 때 계속 엉키면서 내려가서 굉장히 민폐예요. 그래서 각자를 지나다니실 때는 다른 분들의 줄을 절대 밟으면 안 돼요. 밟으시면 혼납니다. 이거는 거의 기본 중에, 갈치낚시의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다른 분들의 채비를 최대한 내 몸에 닿지 않는다 라는 자세로 다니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바늘. 바늘을 저는 두 종류를 사왔어요. 10단 채비니까 바늘이 10개 들어갈 건데 바늘이 10개씩 포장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다른 색깔, 핑크 색깔 하나, 이렇게 흰 색깔 하나. 이 바늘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바늘이 낚시를 하면서 바늘이 줄꼬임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 자꾸자꾸 바꿔줘야 돼서 어차피 여분의 바늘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20개를 준비합니다. 간섭쟁이. 제 스승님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제 스승님이신데, 간섭하러 오신, 귀에서 피나. 물론, 그래도 여러분들 저도 한 3, 40회 다녔으면, 그래도 이제 기본은 이제 배웠는데, 막 귀에서 피나요. 아직도 맨날 혼나요. 옛 어르신들이 말씀하실 땐 그냥 네네 하라고 하잖아요. 저는 눈과 귀를 닫고 저희 스승님이 말씀하실 때는 그냥 네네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입문하시는 분들은 제가 스승님입니다. 만나면 혼낼 줄 알아. 바늘이 2m로 나와요. 근데 이제 바늘줄이 너무 길면 불편해집니다. 한번 올렸을 때 딱 자기 팔 길이에 맞게끔 쓰는 게 제일 좋대요. 보통 이렇게 한 발 정도, 본인 팔에 한 발 정도를 바늘줄 길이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나머지 부분은 잘라낼게요. 자, 한 뼘. 한 발, 한 발. 자, 나머지는 자를게요.
자, 우리 스승님의 말씀처럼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바늘을 일단 달아줄게요. 자, 하얀 색깔, 빨간 색깔. 짜잔, 여러분들 예쁘죠? 따라라라라. 자, 이 줄을 착! 이렇게 넘겨둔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줄 채비입니다. 줄 조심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부터 줄을 맬 거예요. 자, 첫 번째 돌에 첫 번째 바늘을 맬 건데, 바늘 매는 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넣고, 한 번, 두 번 해서 쏙 줄을 짧게 잡고 쭉 당기셔서 마지막에 그냥 따로 다시 가위질을 안 하게끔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혹시나 줄이 길게 빠져나오면 좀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줄을 얌전하게, 자, 얌전하게 놓고요.
보자. 선생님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돌에 두 번째 바늘. 자, 넣고, 자, 팔자. 한 번, 두 번 꼬아서 아래 쏙 짧게 잡고 쭉 당기시면, 너무 짧게 잡았나 봐요.
잘 봐요.
잘 볼게요. 잠시만요. 자, 꼬아서 하나, 둘, 그리고 아래로, 네, 아래로, 네, 아래로 쏙 팔자.
이리 가면 팔자가 안 되죠. 아래로 가야 팔자가 돼요. 팔자 그래. 그리고 요새는 자기가 이거 딱 매듭 하는
야, 이렇게 바로 이렇게 딱 안 잘라내게끔 짧게.
야,
오, 네, 네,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자 알겠는가? 열심히 하시오.
띠띠띠띠띠띠띠 채비 끝. 자, 여기다 마지막 돌에 봉돌만 달아주면 끝납니다. 엄청 간단해요. 이게 뭐 시간이 조금 소요돼서 그렇지 한번 해보고 나면 엄청 간단한 작업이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도래가 다 달려 있거든요. 여기다 봉돌만 연결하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끝. 자, 그 다음에 기본 준비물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아까 기둥줄, 그 다음에 바늘, 집어들. 이 세 개는 본인이 준비를 해오셔야 됩니다. 채비 중에. 목장갑. 목장갑은 그냥 한 다스씩 사오세요. 이 갈치를 떼고, 그 다음 미끼인 꽁치를 썰고 하면, 물론 하나로 다 끝낼 수 있는데, 그럼 너무 장갑이 질척질척해지고, 냄새도 많이 나서, 자꾸 그냥 계속 새 걸로 번갈아 끼운다 생각하시고, 목장갑 한 다스.
이 목장갑만 끼면 손에 이제 비린내가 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보통 다니시는 분들 보면 속장갑을 가지고 다니세요. 이런 속장갑을 쓰시거나 아니면 그 일회용 비닐장갑 아시죠? 우리 엄마들 요리할 때 쓰는 일회용 비닐장갑을 또 한 다스 챙겨오세요. 그래서 속장갑을 또 같이 준비합니다. 속장갑과 목장갑은 낚시할 때 계속 번갈아 끼기 때문에 꽤 넉넉하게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속장갑, 목장갑, 꽁치. 꽁치를 썰 칼을 개인적으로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 꽁치를 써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이 생미끼에서 정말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꽁치 썰기인데 이 꽁치를 썰 칼을 준비하셔야 하는데 칼은 잘 드는 걸 가져오셔야 돼요. 잘 안 들면 손이 냉동 꽁치를 썰다가 본인 손을 벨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칼은 최대한 잘 드는 걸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쓱싹쓱싹 갈아서 가지고 오시던지. 칼이 잘 안 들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니까 칼은 꼭 잘 드는 걸로 준비하시고요. 이게 부가 준비물, 칼, 장갑. 여기까지 채비를 하시는 걸 보시고 벌써부터 아, 난 저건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와, 저는 진짜 올해 갈치가 대풍년이라서 정말 가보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잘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 보여요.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시지 말고 배에 승선을 하십시오. 선장님이 있잖아요. 선장님, 사무장님이 도움을 분명히 주실 겁니다. 처음에 무작정 혼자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처음 시작이 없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옆에 새로 배우러 오신 분도 계시고 매번 배 타면 새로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꼭 두세 분 정도는 계세요. 이렇게 처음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선장님들이 채비하는 법 가르쳐 주시고 잡는 법 가르쳐 주시고 그러니까 걱정 말고 오세요. 그리고 한 번 배워서 어려우면 두 번 와서 또 배우면 되고 세 번 와서 배우면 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마세요. 모든 걸 내가 가서 저걸 어떻게 하지? 이 영상 보고 뭐 숙지해 가야 될 텐데 이런 부담감을 내려두시고 일단 오시면 다 배우실 수 있어요.